어, 반갑습니다 형님들. 뭘 왜 씻어 여러분들. 원래 맨날 씻는데 옷은 왜 그대로냐고요? 아, 아씨, 아, 맞네? 아, 일단 여러분들 어제 뭐 좀 재미있었나요 <laughs> 여러분들? 야, 근데 예슬이가 술을 잘 먹더라 여러분들. 근데 그건 있어요. 뒤 없이 먹는다 하면 끝까지 먹죠. 하지만 저 여러분들 프로 bj. 아, 아마대 갔어. 어, 잠깐만, 누가 있는 거 같지? 여러분들 이런 거 알죠 여러분들? 혼자 사니까 이거 무서워 여러분들. 혼자 사는 사람들은 알아. 저도 이제 가끔 그래가지고 야 너 빨리 나와라 이러고 이러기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알지? 어, 뭔가 쓱 지나가는 느낌 나.
그래서 모셨습니다.
그래서 모셨습니다는 아니고요. 아, 뭘 자꾸 뭘 예슬이를 부르래.
예슬님 화장품 퀵으로 주셨나요?
아, 화장품 여기 있어요. 화장품도. 아, 근데 진짜 역캠애들 화장품 맨날 두고 가.
윤종아 김예슬 충이 많아졌다.
진짜 컬렉션이야 여러분들, 컬렉션.
한강 엔딩으로 끝내주자.
내가 왜 가져다 줘? 가지러 그 어, 여러분들 상남자 같은 스타일이 뭐 이런 거 뭐 여자 뭐 화장품 이거 뭐 집에 어떻게 갖다 줍니까 여러분들. 예, 알아서 와야지.
형님 예슬이 이 화는 조회수 몇 회로 정하고 가는 겁니까?
뭔 조회수 드립이야.
예슬이 나갔으니 예슬이 데려오자.
조회수 관심 없어요. 야, 예슬이가 나랑 방송 해준다고 하면은 또 하는 거지 여러분들.
보내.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슬이도 국밥 먹었다고요? <laughs> 색도 같아? 국밥 색깔이 당연히 이렇지 뭘 색도 같아야. 국밥이 뭐 파란색이냐?
국밥 색깔도 똑같네.
내일 보성이랑 거제도감.
아, 가죠 여러분들. 야, 다행히 내일 비 안 온대 형님들. 태경이 형? 태경이 형 아마 가지 않을까 여러분들?
엠피 내내 우리 방송으로 푸는 거임.
아, 태경이 형 근데 그때 나한테 간다고 하긴 했어 여러분들. 태경이 형이랑 연락하는 사이예요 여러분들. 음. 아니야, 나 진짜 찐해 여러분들. 전화 전화 가능하지 진짜로. 내일 온다 여러분들. 어, 내일 올라고 지금 자고 있네 태경이 형.
예슬이가 전에 요리했었던 거 보여줬는데 쩔더라. 예슬이가 진짜다.
다슬이라고 했다. 또 어제는 또 뭐 예슬이랑 또 합방 한번 했다. 한 명만 해라 얘들아, 한 명만. 어제 예슬이 좀 착하긴 하던데 어제?
예슬이 오늘 방제 왜 뽀뽀 안 해주는 건데 라던데 뭐냐고. 정윤종 특 분내 게스트랑 절대 안 사김.
그건 모르죠 형님.
니랑 여자가 키스박을 것처럼 밀당 좆빠지게 했긴 했잖아 이응지읒.
내가 언제 진짜 욕빠지겠어. 뭐 개소리야.
종란이 을왕리 그립습니다.
줄듯 말듯 칠만 개 빠진 솜씨 지리긴 했다고? 여러분들 저도 남자예요 형님들. 비제이잖아 여러분들. 일이잖아.
이 새끼 키가라면 석촌호수 한번 가고 탕차기 못하니까 참은 거지.
어, 예슬이랑 한강 한번 가야겠네.
뽀뽀도 일이야.
윤종아 나는 언제나 종란이 존버다.
나니 어제 전화 안 받던데? 나니한테 연락 왔냐고요? 아니요, 안, 안 오던데요. 아, 나니 어제 방송 왔었어? 아, 그래? 풍 쐈어 어제? 몇 개 쐈어? 풍 쐈는데 너가 누구냐 했어?
내가? 아 잠깐만, 난이 왔다고요? 그게 누구야 얘들아. 어. 전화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아, 나 몰랐네 여러분들. 이번에 안 받으면 손절할게요 형님들.
수면제온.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야.
알아.
잘 살고 있어?
아니, 오빠 어제 쟤 누구야 막 이러던데 누구세요?
어?
<laughs> 막 나 바로 무시하던데 다른 여자 있다고 옆에.
다른 분이 있으니까.
<laughs> 응.
아니 나니야, 왜 연락이 없어?
아, 오빠가 연락이 없었잖아. 나 연락했잖아.
아! 언제?
아, 나 집들이 오라고 연락했잖아.
아 맞다 맞다. 야, 너 이사했어? 아 나니 근데 역캠 다 됐네.
오빠 나 원래 역캠이었어. 무슨 소리야.
이제 나니 뭐 오빠가 한번 보자고 해도 안, 안 오겠네.
아, 나 오빠 부르면 바로 가지 진짜로.
아 거짓말하지 마.
오늘만 아니면 돼.
아니 오늘 뭐 하는데?
아, 나, 나 쉬고 있었어. 나 어제 술 먹었어.
누구랑?
가평 놀러 갔어, 친구들이랑.
아 남친 있네.
<laughs> 남친 많지.
어허?
아, 와, 아니, 오빠가 여, 여자친구 있다는 뭐 어쩌고저쩌고 그 소리 들리더만. 아, 누군데?
예? 아 너가 나 잘 알잖아. 여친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모르겠는데?
아 너, 아, 너가 알잖아.
아, 없지, 없지, 없지. 뭐, 오빠 여친 난데 없지.
<laughs> 너. 아 근데 너 있잖아. 너 누구랑 놀러 갔어? 남자 있었어 없었어?
아, 남자 있었지. <laughs> 여보세요?
어어어.
아, 끄는 줄 알았잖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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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람 마음은 변하는구나. 아니야.
아, 오빠도 여자랑 있었잖아. 누군데?
<laughs> 나, 뭐, 나 어제? 어제 방송했잖아.
아니, 뭐 전화로 뭐 옆에서 또, 어, 들렸던 목소리 누군데?
그거 지나가는 사람이라니까.
아, 맞아.
어. 근데 진짜 남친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아, 없어.
나한테 허락 받고 만나야 돼. 만날라고 해도.
아니 남친 저기 있네 일곱
아, 진짜?
어.
번째 제목에.
알았어, 오빠한테 허락 맡을게.
그래, 제대로 된 사람 아니면 난 허락 안 해.
오빠, 정윤종 어때?
어? 그 새끼 안 돼.
알겠어. <laughs>
아, 얘 또 조련하네, 여러분들. 진심도 아니면서. 너 자꾸 나 그러면 오해해도 되는 거야, 이거?
뭐라고? 어, 좀 해, 오빠.
아, 맞아?
<laughs>
조만간 보자고, 나니야. 연락할게.
아, 진짜 조만간 봐요.
아, 쉬어.
예슬이 친구한테 연락 왔었다던데 전화해보자.
아, 근데 예슬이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 여러분들.
여보세요?
어, 예슬아.
아, 나 방송 보고 있는데.
어, 괜찮아. 상관없어. 아, 근데 예슬아, 왜 갑자기 말까?
어?
<laughs> 존나, 아, 존댓말 하지 않았어?
친해진 거 아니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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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원래, 너 원래 반말하는 스타일이야? 아, 근데 방송 보고 있었어, 예슬아?
어.
아니, 그, 아, 이 친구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약간, 아, 그러니까 이 친구는 그 약간 이제 비즈니스 친구, 배우. 작품 몇 개 같이 찍었어가지고, 어, 배우 느낌이지, 배우. 예슬아.
봐봐 예슬아, 어제 걱정돼가지고 딱 전화 다시 하, 했잖아. 지금 어때?
아니 뭐 카톡 공개해?
뭘 카톡을 공개해. 카톡 뭘 공개를 해 갑자기. 카톡 공개해봐 제발.
<laughs> 괜춘이 뭐임? 괜춘?
아, 이거 제가 딱 이렇게 했거든요 여러분들. 잘 들어갔어, 방송 도와줘서 고맙고 다음에도 같이 하자 이래가지고. 근데 예슬이가 정신이 없어서 못 치고 갔네, 미안, 다음에 또 보자 이래가지고 괜춘.
근데 이제 위에랑 밑에랑 뭐가 괜춘, 괜춘인데?
아, 아,
보다가 괜춘인지 치우고 가는 간 게 괜춘인지
아, 씨프피 존나 빡세네 진짜. 와. 아, 그게 그게 이제 그, 아, 그거를 이제 못 알아들은 거야? 아, 그...
정확하게 말 안 해주면 모르지.
아니 근데 예슬아, 아, 근데 왜 화장품 왜 두고 갔어? 이거 뭐야?
아, 그러니까 가지러 한번 가야 되는데.
어? 근데 진짜 예슬아, 이런 말 해도 약간 진짜 이 빌드 진짜 열 번은 더 당해봤거든? 진짜로.
가지러 갈게.
어?
가지러 갈게.
아, 가지러 온다고? 근데 나 이제 내일 이제 나 다른 데 여행 가가지고, 아니 그 문 앞에 두고 갈게.
내일은 안 가지.
아니면 경비실 경, 경,
아, 그럼 비번 알려줄래?
아, 비, 아, 아니 뭐 편할 때 찾으러 와 예슬아.
들어가서
뭐 조만간 또 뭐 한번 보자고 예슬아. 아니 너 근데 너 요리 잘해?
한번 해줄게.
아니 아니 어느 정도로 잘하는데, 어느 정도로?
못하는 게 없지.
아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이것 때문에 전화했다 예슬아.
뭐?
아, 어제 그 친구분 연락 왔어?
아, 나,
아니면은 뭐 예슬아 너랑 뭐 친구랑 나랑 해가지고 같이 보던지. 남자 내가 한 명 더 불러줄게. 너 어떤 스타일 좋아 남자?
나? 옥규님?
아, 옥규?
키갈이 뭔지 보여줄게.
<laughs> 이거 하나만 물어볼게 예슬아. 어제도 하려고 했어?
그만큼 처먹었으면 해야지.
<laughs> 그날 보여주던지 다음에 예슬아.
아, 그래, 알았어. 고생했어요.
어, 쉬어. 왜 이렇게 싸늘하지 근데? 어. 내가 뭐 실수했나 여러분들? 아, 썸네일을 보라고요?
윤종이 형 어차피 뽀뽀 안 할 거면서 끝까지 여지 주면서 풍 뜯어내는 거 리을이응 붓이 같았어.
아, 나 근데 나 저 프레임 족같네 진짜. 나 그거 제일 잘하는 사람이 재거리 형이야 여러분들.
해줘 시발 우리는.
그때 이십 번인가 받고 런했잖아 그 형. 아, 그게 양슬이랑 하는 거였어?
크래프트.
어, 근데 양슬이 이쁘던데 여러분. 나도 나도 방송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양슬이랑 형님들. 양슬이 얼빠라서 안 된다?
진짜 슬 들어가면 다 좋아하네.
아 잠깐만, 아, 또 쓸, 아, 또 쓸, 아, 왜 또 이름이 어, 쓸 들어가지?
양슬이 존잘앞에 가면 눈도 못 마주.
롤 한 판 하자고 이만희? 아, 그럴까? 아니랑 롤 한 판 하고 있을까 여러분들? 그러면?
윤종 오빠 연애해요?
뭘 연애야.
어저께 어떤 여자랑 연애 방송했다던데?
아, 어제는 그냥 합방했지. 아, 좀 이제 놔주면 안 돼 아니야?
아, 놔드리려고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어, 이제
포기하려고요, 그래서.
맞아?
네.